벌써 유월 이십이일입니다. 이제 일주일만 있으면 대석자두가 출하가 됩니다. 오늘 현재 대석자두의 모습을 한번 보여드리고요. 후무사자두와 추희자두의 상태도 한번 여러분에게 자세하게 보여드리겠습니다. 한번 같이 보시겠습니다. 예, 대석자두부터 한번 보시겠습니다. 이, 이것이 이제 대석자두인데요. 올해 냉해 때문에 대부분의 농가에서 자두가 많이 열지를 않았습니다. 그런데 저희 농장에서는 아주 자두가 많이 열었습니다. 그래서 감사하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많이 열었죠. 크기도 굉장히 굵습니다. 굉장히 크고요. 그런데 아직까지 이 나무는 물이 들지 않았습니다. 이 나무는 이제 바로 옆에 있는 나무인데 햇빛이 가장 많이 드는 쪽에 있습니다. 그래서 이 나무는 거의 다 익어서 완전히 빨갛게 물이 든 상태입니다. 그래서 이번 주 토요일부터 수확을 해도 될 것 같습니다. 굉장히 많이 열었죠. 그리고 이제 거의 다 물이 들었습니다. 너무 아주 어, 보기가 좋습니다. 제가 하나 시험 삼아 따먹어 봤는데요. 아주 새콤달콤한 게 굉장히 맛도 좋습니다. 그래서 금년에 농사를 이제 첫 수확인데 기대가 됩니다. 이 나무는 바로 옆에 있는 나무인데 햇빛이 많이 드는 쪽은 이렇게 물이 들기 시작했고요. 저 뒤쪽은 아직 이렇게 파랗습니다. 이 햇빛과 굉장히 그 연관이 많은 것 같습니다. 햇빛이 중요하죠. 그래서 햇빛이 잘 드는 쪽은 빨리 익고 이렇게 대비가 되죠. 같은 나무라도 이렇게 햇빛이 안 드는 쪽은 또 아직 그 파란 것이 있습니다. 너무 보기가 좋습니다.
이 대석자두는 여자분들이 좋아하는 자두죠. 새콤달콤한 맛 때문에 자두 좋아하시는 분들은 굉장히 그 좋아하시더라고요. 몇 상자씩 이렇게 계속해서 주문을 하시는 분들이 많이 있습니다. 이 나무도 햇빛이 많이 드는 쪽은 이렇게 빨갛게 물이 들기 시작했습니다. 그런데 또 저쪽 뒤쪽 보니까 아직 파라네요. 일주일 후면 수확이 가능할 것 같습니다. 저희 농장은 그 체험 농장으로 이렇게 운영을 하고 있는데요. 서울에서 많은 분들이 자녀들과 함께 오셔서 자두 따기 체험을 많이 하시고 이렇게 가십니다. 그래서 아주 많은 분들이 이렇게 자두 수확철에 저희 농장을 방문해서 직접 체험을 하고 가는 그런 실정입니다. 요것은 이제 후무사자두인데요. 후무사자두도 이렇게 큽니다. 이게 지금 크기가 작은 계란만 합니다. 계란 크기만 한데 올해는 좀 크게 대과로 키우기 위해서 적과 작업을 좀 많이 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크게 지금 키우고 있습니다. 상당히 기대가 됩니다. 농사를 져보니까요, 큰 것은 맛이 굉장히 좋습니다. 근데 작은 것은 중과 이하는 맛이 조금 떨어집니다. 당도도 떨어지고. 그래서 크게 키우는 것이 좋은 것 같습니다. 요것은 이제 가장 마지막 구월 초에 나오는 추희자두인데요. 추희자두도 굉장히 크기가 큽니다. 크게 키우기 위해서 요것도 적과를 많이 해줬는데요. 음, 적과가 중요한 것 같습니다. 적과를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서 과일 크기가 상당히 차이가 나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저는 올해 좀 크게 대과로 생산하기 위해서 적과 작업을 좀 많이 했습니다. 그래서 많이 했는데도 이렇게 많이 달려 있습니다. 하여튼 그 올해 에, 날씨가 좋으면 잘 어, 될 것으로 이렇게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 예, 오늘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